말 막힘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포기를 하거나 빠져나올 방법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수렁에 빠지고 맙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소개팅 할 때 좀 많이 힘들었어요. 특히 좀 이쁜 여성분들이 좀 나오시면 이게 첫 말에서 긴장이 되더라고요. 이 안녕하세요를 저는 좀 아에서 좀 많이 막혔었거든요. 딱 첫 마디부터 막히면 아, 이번 소개팅 글렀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애프터나 이런 거 못 받았을 때 좀 창피함과 굴욕감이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근데 이거를 좀 알았더라면 확실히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이 첫 음절에 힘을 과도히 주었기 때문입니다. 음, 좀 더 자세히 말하면 내 턱, 턱, 뭐 목, 어깨에 과도하게 긴장이 들어가게 되면 처음에 말할 때 말이 막히게 되면서 계속 말할 때 말이 막히잖아요. 어, 이렇게 제가 소개팅하고 나서도 이게 뭔가 아, 이번에 어떻게 잘 넘겼네, 혹은 아, 망했네 라고만 했지 본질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십 대 후반 아저씨가 되고 나서 아, 이거를 이제서야 좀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첫말을 부드럽게 할 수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해찌라는 그 저자가 지은 어떤 언어 치료의 그 좀 기본서인 책입니다. 거기서 보게 되면 말더듬 치료의 핵심이 이 조음 기관, 이 말할 때 나오는 그 기관들의 부드러운 접촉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더듬는 사람들이 경구개, 이 입 딱딱한 부분 있죠. 입천장. 경구개나 연구개에 자신의 혀를 꽉 대거나 입술에 힘을 많이 준다. 그리고 혀와 입천장에 이 혀가 닿는 게 부드럽다면, 접촉이 부드럽다면 말을 할 때 훨씬 편안하고 부드럽게 정상적인 속도로 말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좀 난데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내가 말 더듬이나 말 막힘이 있었을 때를 좀 생각을 한다면 아마 그 이 혀와 관련된, 혀와 근접해 있는 그 근육과 기관들이 굉장히 긴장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 해치 저자는 발화 속도를 늦춰라. 특히 음절을 늘려서 말소리를 연장하도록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발간한 자료에서도 똑같이 말합니다. 첫 말을 부드럽게 해라. 또 강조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을 부드럽게 또 차분하게 이야기해라 입니다. 말을 더듬을 것 같은 단어를 길게 늘려서 이야기해라. 근데 이거 좀 알잖아요. 근데 이론은 알겠는데 내가 뭐 소개팅 갔을 때 막 엄청 막 이상형이 나왔어. 뭐, 어, 뭐 김태희나 아니면 뭐 장원영 이런 여성분이 나왔을 때 딱 테이블에 앉아 있어. 근데 내가 말을 하려고 해. 근데 딱 막힐 것 같아. 이게 적용이 쉬워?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저 역시 그랬고요. 노래 부를 때를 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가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연장입니다. 첫 음절을 길게 말해보는 겁니다. 노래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 동해물 이거를 좀 내가 근육이 긴장된 상태로 말을 해볼게요. 똑같은 그 음절로 말을 해보게 되면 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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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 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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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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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 이렇게 음절로 노래를 표현하게 되면 이게 어떤 점이 좀 다르게 느껴지시나요? 제가 답변을 드리기 전에 한번 어, 생각해 보시겠어요? 노래할 때 더듬지 않는 이유는 뭐 리듬, 그리고 말할 때 심리도 있지만 음절의 연장에 따른 이완입니다. 우리가 이 연장을 하게 되면 복부에 힘이 들어가고, 그리고 음절로 딱딱하게 말했을 때보다 턱과 혀에 관련된 근육에 이완이 됩니다. 근육에 힘이 빠집니다. 에이, 알지. 코너 많이 가는데 알지. 근데 실전이랑 다르잖아. 노래를 많이 한다고 해서 안 바뀌잖아. 라고 말씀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연장을 생각해 보면 이게 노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낭송, 흔히 뭐 chant라고 하잖아요. chant가 있고 일반적인 말이 있습니다. 노래가 이 연장이 가장 길고 시낭송, 뭐 저는 교회를 다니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죄를 쫓지 아니하고, 노래보다는 연장이 좀 짧죠. 그리고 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죄를 쫓지 않는데 말이 이 연장이 더 적죠. 그러면 그 다시 한번 자료를 보실까요? 미국 어, 말더듬 협회 자료에는 내가 두려워하는 단어로 길게 늘려서 말을 하라고 했잖아요. 스스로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만약에 내가 제가 잘 어, 말을 못했던 단어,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아, 안녕하세요. 노래로 해보는 거예요. 노래로. 안녕하세요. 저희가 좋아하는 노래로 한번 표현을 해보세요. 그리고 좀 더 짧게 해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나의 좀 그 원래 말로 뭔가 좀 이쁜 아기한테 말하듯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점점 줄여가면서 내 복부와 목과 턱의 근육을 어떻게 움직여지는지를 관찰을 해보면서, 아, 이렇게 좀 하면은 힘이 빠질 수 있겠구나. 길 이렇게 걸어가면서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가 좋은 말씀 드렸죠. 이번에 피치를 올려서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짧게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나 장원영이 딱 앉아 있는데 아, 안녕하세요 하면 기회 날리는 거잖아요. 그쵸? 나의 리듬과 어떤 연장을 적절히 섞어서 chant와 일반 말의 좀 중간 단계처럼 해서 아, 안녕하세요. 이거 좀 너무 긴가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거 바로 관찰입니다. 어, 내가 말이 막혔을 때, 말이 잘 안 나올 때, 아, 내가 어깨에 좀 승모근에 좀 힘을 너무 많이 줬나? 아니면 목에 힘을 많이 줬나? 어떻게 하면 힘을 좀 뺄 수 있을까? 아, 그래. 좀 숨을 좀 더 천천히 한번 내뱉어 봐야겠구나. 어, 숨이 잘 배에 안 들어가지네. 그러면 한번 좀 기다려 봐야겠구나. 이렇게 내 몸을 내가 관찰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목과 관련된 근육에서 이완을 할 수 있는지 한번 관찰을 꼭 해야 됩니다. 자꾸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좀 약간 메타인지 있잖아요. 내가 한 발자국 떨어져서 아, 내가 이렇구나. 이렇게 한 번 더 생각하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마음가짐인데요. 사실 마음을 좀 내려놔야 되는 것 같아요. 하얀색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 이렇게 해버리면 하얀색 코끼리가 계속 생각나죠. 소개팅할 때, 아, 내가 말을 좀 더듬는다고 그 소개팅녀가 나를 선택을 안 할까요? 혹은 말을 안 더듬는다고 해서 그 소개팅녀가 나를 선택을 할까요? 그렇게 말을 더듬는다고, 좀 더듬는다고 소개팅녀가 나를 선택을 하지 않는다면 그런 분은 애초에 안 만나는 게 좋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뭔가 말 막히고 내가 말을 더듬지 않아야 한다라는 생각에서 좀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내가 아, 진짜 말 이번 소개팅 너무 이쁜 사람이 나오는데 혹은 너무 잘생긴 사람이 나오는데 아, 잘해야지 이거보다는 그냥 내가 말을 더듬더라도 그냥 보여주자. 그래. 내가 지금 말을, 내가 말을 오늘 더듬는 이유는 내가 모자라서가 아니라 내가 뭘, 말을 더듬을 수밖에 없는 신체에 지금 긴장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그냥 하시면 됩니다. 저도 백 퍼센트 이게, 어, 말을 안 더듬고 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차라리 매일 발성 연습 그리고 좀 신체 이완에 대해서 생각을 했는지를 체크리스트를 작성해서 그것에 집중을 하고 오늘 말을 더듬는 거에 대해서는 내려놔야 됩니다. 더듬으면 그대로 내려놓으세요. 근데 저도 사실 안 내려놔지는데 내려놔야 됩니다. 네.
저는 그 이십 년 넘게 말더듬, 말막힘이 있으면서 자기 비하를 되게 많이 했어요. 아, 내가 모자르고 내가 좀 바보 같아서 말을 더듬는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특히 또 말을 더듬었을 때 그 상대방의 그 표정 있잖아요. 막 일그러진 표정. 을 보면은 아, 그렇게 수치심이 들고 이렇게 얼굴이 막 표현을 못 하겠었어요. 표현을 못 해요. 그 수치감은. 그쵸? 아시죠? 근데 지금 보니까 저는 모자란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내가 나의 턱, 혀, 이런 어깨의 근육들을 과도하게 긴장을 해서 말을 더듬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스스로를 좀 관찰하지 않아서 매번 똑같은 상황을 마주했던 것 같아요. 정말 회사에서는 정말 낭떠러지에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처럼 말더듬 때문에 좌절을 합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데 절대로 저처럼 스스로를 탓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탓할수록 그 말더듬이라는 수령에 점점 깊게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어, 제가 했던 실수들을 반복하지 않고 또 같이 극복해서 어, 여러분들께서도 더 편안히 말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